색깔 진짜.
또 나가겠죠?
아니, 내보내야지. 나갔다 와야지. 안에만 있을 수 없지. 심심했나 어제?
저 내일은 근데 저
내일은 나 올 수 있어.
늦게 올 수 있는데.
내일은 내가
엄마 집 가야 돼가지고.
병원 안
잘 먹네.
야, 너는 왜 아빠 집은 안 가고 엄마 집만 가냐?
엄마 아빠 집. 그냥 원래.
나는 우리 집.
에?
야, 황선이 집. 내 집.
어릴 때 내가 그런 적이 있어.
먹어? 아구 맛있다.
지연 엄마, 우리 누나가 지연이잖아.
네.
지연 엄마, 지연 엄마 주변에서 자꾸 그러는 거야. 아니 왜 지연 엄마야, 성주 엄마도 되지. 이제 주변 아줌마들한테 얘기한 적이 있어. 그 뒤로 그 아줌마들은 아직도 성주 엄마.
원래 첫째 엄마 그러지 않아요?
그치. 난 어렸으니까 그때 왜 자꾸만 나도 민정 엄마라고 하니까 민수 엄마라고 안 하잖아.
오늘 뭔가 살이 찐 거 같은데.
살이 찐 것 같아. 근데 지금까지 배가 저렇게 안 나온 거 보면은
아, 저도 중성화가 돼 있나?
중성한 것 같아. 어, 중성 돼 있는 것 같아. 금방 저기 티난다는데?
그렇죠. 그러면은 진양이었다는 거죠.
응. 어, 이거 엉덩이 봐.
귀도 안 잘려 있고.
응.